네, MBC 경남이 새해를 맞아 각 시군별 새해 역점 사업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박일호 밀양시장을 모시고 올해 밀양시정의 방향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올해 한 보름 지났는데요.
네.
우리 밀양시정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계십니까?
예, 새해는 밀양에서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침체되었던 밀양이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따라서 꽤 많은 역점 사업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에 확정된 나노 국가산단에 유망한 기업을 유치하는 것입니다. 즉 앵커 기업이나 대기업을 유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북간 신공항을 어떻게 유치하느냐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기업 유치 외에도 농업을 어떻게 발전시키느냐, 6차 산업으로 어떻게 발전시키느냐 하는 문제가 남아있고요. 또 밀양의 아름다운 자산을 활용한 문화관광 콘텐츠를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하는 그런 것들이 새로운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 첫 번째로 말씀하신 나노 국가산단에 대해 좀 여쭙겠습니다. 이 국가산단 유치의 의미와 또 앞으로 관련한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요?
예, 밀양에서 상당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나노 국가산단이 나노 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국가산업단지가 최초입니다. 밀양의 입지적인 강점을 인정을 해주었고, 그리고 밀양의 나노산업이 메카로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인정해 주었다는 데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에 165만 평의 5만 평방미터에 대한 산업단지가 조성이 됩니다.
예.
1단계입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또다시 나머지 54만 평에 대한 2단계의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예. 앞서 이제 경제 살리기, 일자리 창출, 기업 유치 활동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요. 구체적인 성과가 나려면 계획도 좀 구체적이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지역경제 활성화 상당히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고부가가치의 그런 큰 그리고 중규모의 산업단지를 적극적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특별히 300인 이상의 그런 선도기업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에 TY밸브라는 업체를 밀양시가 유치를 했습니다. 2017년부터 입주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앞으로 산업단지도 많이 조성을 하고 해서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를 해나가고, 그 외에 관광객도 많이 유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농업 관련해서 한번 질문 드릴게요. FTA도 있고요. 정말 각종 변수가 많이 있는데요. 발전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밀양이 농업 생산이 연 4천억 규모입니다. 경상남도 1위고요. 전국에도 2위에 해당됩니다. 하지만은 FTA 대응이라든지 부가가치가 높은 농업으로는 아직도 좀 미흡합니다.
예.
앞으로 단순 생산을 떠나서 가공하는 2차 산업과 그리고 판매하는 3차 산업을 연결해서 6차 산업을 완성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농축 임산물 판매센터를 우리가 만들고요. 그리고 또 관광과 또 실질적으로 많은 이 사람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런 관광을 적극적으로 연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끝으로 이제 예산은 제한돼 있지만 복지 수준은 계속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혹시 그 복지 정책의 우선순위를 좀 정하셨는지요?
예, 사실 그 시민 모두가 행복한 밀양을 만드는 데 있어서 복지행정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복지행정의 제일 먼저가 결국은 소외계층을 없애는 그거, 복지의 사각지대를 없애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애인이라든지 여성이라든지 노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골고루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올해부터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만들고 그리고 노인회관도 만들고 보훈회관을 만들어서 이런 분들이 좋은 시설에서 생활하고 교육받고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른 아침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